안녕하세요. 에벤에셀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레드 엣지고요. 레드 엣지가 자구가 생겨가지고 나가지를 못해요, 밖으로. 그리고 이것도 멕시코 마리아 아주 대품이 됐어요. 저하고 아주 오랜 시간을 같이 했는데 어, 요 두 가지를 어, 더 이거보다 한 사이즈 큰 사이즈에다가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흙을, 흙 비빔흙을 요렇게, 안 보이죠? 요렇게 촉촉하게 만듭니다. 마사하고 상토하고, 보통 마사, 상토에다 그 위에 것을 어, 해서 비빔밥을 만드는데, 저는 이제 시골에 있기 때문에 그 모짜리 흙 있죠. 배수가 굉장히 잘 돼요. 그 모짜리 흙을 같이 이렇게 섞어서 비빔밥을 만드는데, 음, 그거하고 어, 또 훈탄 넣고 또 계피가루를 넣고 저는 합니다. 계피가루하고 계란 껍질 말린 거 이렇게 믹서에 갈아가지고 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비빔 흙을 만들어 놓는데, 마른 흙을 가지고는 저는 안 해요. 저만의 방법인데 뭐 다 이것이 옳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각자 나름대로 어, 본인들의 노하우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 촉촉하게 해줘요. 촉촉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보슬보슬 이렇게 해가지고는 어, 분갈이를 해주고 물을 안 줍니다. 물을 한 열흘 정도 안 주고요. 바로 줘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흙이 촉촉하기 때문에 물을 바로 주지 않고 이렇게 한답니다. 그러면 분갈이 한번 요거 한번 여기에다 쏟아 보겠습니다. 어, 자구가 있는 거는 음, 우리가 분갈이 할 때 조심해야겠더라고요. 자구를 다 떼어먹으니까. <laughs> 저도 몇 개나 이렇게 분리돼 가지고 다 각자 방을 줬는데, 자, 이렇게 마사를 털어내고요. 수저를 사용합니다. 분갈이 지금 안 해도 되는데 어, 자구가 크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를 합니다. 뿌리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저하고 오랜 시간을 같이 있었습니다. 얘네들이. 뿌리가 이렇습니다. 병이 한 번도 없었어요. 제가 계피가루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아유, 목대가요. 목대 키우는 건 아니지만 굉장합니다. 저는 흙을 완전히 다 털어줍니다. 털어주고 이 흙을 털어줘야, 그리고 이 뿌리가 어느 정도 제거를 하면은 여기가 새 뿌리가 나면서 얘가 새 뿌리 나, 나면서 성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제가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흙을 깔고 저 이거 재활용하는 겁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계피 싸잖아요. 계피 싸니까 이렇게 훈탄을 넣으면은 습기, 습기도 이렇게 효과가 있고요. 창이, 창의 매력을 창을 안 키워보신 분들은 모르죠. 아우, 얘가, 이 애들이 살겠다고 할 것 같아요. 집이 커서. 이렇게 해주면 한 이 년 동안은 분갈이를 안 해도 되죠. 저는 그렇습니다. 분갈이 안 합니다. 이 년에 한 번 정도 창은 이제 화분이 적어가지고 옮길 때는 몰라도 너무 건강합니다. 이 수저가 분갈이 할 때 참 좋, 좋더라고요. 이렇게 흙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밥도 새 밥 주고 <laughs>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사를 위에다 넣으면 잡아지죠. 뭐 다육맘들은 다, 다 각자 노하우가 있어요. 근데 이 건강하게 자란 모습을 보여드리고 또 그래서 제가 흙 비비는 것도 각자 다 다른데, 이제 저는 그 모짜리 상토 넣으면 뿌리 활착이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어머, 얘네들이 살 것 같다고 그러겠어요. 너무 좋습니다. 음. 레드 엣지, 레드 엣지 분갈이를 마쳤고요. 그 다음에 멕시코 마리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에다 마사를 쏟아놓고요. 어우, 이것도 대단합니다. 이게 지금 모짜리 흙을 넣고 봄에, 올 봄에 다 한 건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얘가. 뿌리에 흙을 안 털어주잖아요. 제가 해보니까 저는 그러더라고요. 뿌리에 흙을 안 털어주면 나중에 분갈이 할 때 보면 표가 나요. 여기가 떡이 져가지고 완전 공이 됩니다. 딱딱해가지고. 그럼 뿌리가 없어요. 그런 애들은. 저는 그러더라고요. 이 모짜리 흙이 정말 좋아요. 여기 조금만 제가 자르겠습니다. 잔뿌리 자르고, 어, 다행히 자구가 안 떨어졌습니다. <laughs> 이쁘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자, 멕시코 마리아 이거를 자리를 잘 잡아서 흙이 촉촉하니까 심을 때 먼지도 안 나고 좋습니다.
흙이 위로 너무 많이 올라오면 또 물 줄 때 흙이 넘치면 그것도 복잡한 일이에요. 잘 커주기를 바라며, 이 비빔밥이 좋으면 얘네들이 성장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제가 처음부터 창을 좋아해가지고 창이 좀 많이 있습니다. <laughs> 매력적이잖아요. 자, 위에다 마사, 소마사, 저를, 저는 소마사를 써요. 이제 소, 마사는 세척한 겁니다. 저는 세척을 다 해서 쓰고요. 세척을 이제 지금은 거의 세척한 거를 이제 쓰실 건데, 세척을 옛날에 처음에 경험이 없을 때는 세척 않고 그냥 썼는데 뿌리에 완전히 다 굳은 살이 돼요. 그래가지고 떨어지지를 않아요. 분갈이 할 때. 이렇게 해서 레드 엣지. 뭐 얘네들이 밥도 세 밥 주고, 우리 주인장이 밥도 세 밥 주고 집도 큰 집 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자, 멕시코 마리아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집이 너무 좋습니다. 이쁘게 커줄 거고요. 문제가 없을 건데 어, 이걸 언제부터 하고 싶었는데 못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벤에셀이었습니다.